어, 방학이라서 좀 염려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겪었던 일은 학교를 배경으로 찍을 수가 없겠죠. 방학이기 때문에. 또 그리고 친구들도 많이 만날 수가 없어서 촬영을 진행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국어 비타민 김민경 선생님입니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선생님과 같이 수필을 써봤는데요. 자, 오늘은 본격적으로 수필을 시나리오로 바꿔보는 시간이에요. 시나리오라는 장르를 여러분들이 많이 접해보지도 않았고 막상 쓰려고 하면 좀 어려울 수도 있을 텐데요. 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도록 선생님이 오늘 천천히 차근차근 알려줄 테니까요. 잘 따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름방학 때 선생님이 일 강에서 시나리오의 구성 요소를 알려줬었는데 혹시 기억나는 친구들 있을까요? 맞아요. 우리 씬 넘버, 해설, 지시문, 대사 이렇게 네 가지가 구성 요소라고 했었죠? 잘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은 우리 일 강이나 이 강을 다시 한번 보고 와도 좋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썼던 수필을 이제 씬 넘버, 그리고 해설, 지시문, 대사의 형식에 맞게 바꿔보는 것이 오늘의 우리의 목표입니다. 여러분이 써온 수필은 여러분들이 직접 겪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깨달음을 썼던 글이죠. 이제는 우리가 인물이 등장해서 그 인물이 어떤 행동을 하도록 또 어떤 말을 하도록 대사의 형태로 바꿔주면 됩니다. 즉, 우리가 수필에 뭐뭐뭐 했다, 뭐뭐뭐라고 느꼈다 라고 썼던 것을 이제 대화와 행동의 형태로 바꿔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 이럴 수 있겠죠. 나는 그때 너무 속상했다 라고 우리가 수필에 썼던 문장을 대본으로 바꾼다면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땡땡. 잠시 말을 멈춘다. 나 그때 진짜 너무 속상했어. 왜 무슨 일 있었어? 이런 형식으로 바꿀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바꾼다면 같은 형식이지만 좀 더 실감나게 표현이 되겠죠? 우리가 지난번에 썼던 수필 중에서 이제 한 장면을 선택해서 본격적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도 바꿔서 지금 예시로 한번 보여주려고 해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바꿔봤어요. 민서와 교실에서 장난을 치고 있었다 하면서 필통을 숨겼던 이 장면을 바꿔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처음 보세요, 여러분. 우리 씬 넘버를 써줘야겠죠? 첫 장면이니까 씬 넘버 원으로 시작할 거예요. 자, 그리고 씬 넘버 옆에는 장소와 시간을 씁니다.
교실이고 점심시간이네요. 자, 서빈과 민서가 교실에서 장난을 치고 있다. 이렇게 지시문을 써줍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음, 우리가 수필에서는 자기의 얘기를 썼기 때문에 나는 뭐뭐뭐뭐 했다라고 일 인칭으로 썼어요. 이제 이 일 인칭으로 썼던 걸 인물로, 삼 인칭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선생님은 여기서 서빈이라는 인물로 바꿔봤어요. 서빈이와 민서가 교실에서 장난을 치고 있다. 선생님의 부름에 민서가 잠시 자리를 비우고 서빈은 민서의 필통을 사물함에 숨긴다. 이런 식으로 행동으로 바꿔줬습니다. 여기까지는 많은 말이 필요 없죠. 그냥 이렇게 행동으로 어떻게 할지를 지시문으로 적어주면 됩니다. 잠시 후 민서가 돌아와 서빈에게 물어본다. 물어보는 건 말을 해야겠죠, 여러분? 대사의 형태로 써주면 됩니다. 내 교과서랑 필통 어디 갔어? 여기 보세요, 여러분. 모르겠는데 이때 여러분들이 아, 이때 장난으로 말하는 거라면 웃으며라는 표현을, 지시문을 또 넣어줄 수 있어요. 웃으면서 모르겠는데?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몰라서 정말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라는 지시문을 넣어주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어떻게 연기했으면 좋겠는지를 지시문에 넣어주세요. 어때요? 여러분도 바꿔볼 수 있을까요? 자, 이렇게 글로 썼던 경험을 어떤 배경에서 어떤 인물들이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떻게 말을 하는지를 써주면 돼요. 자, 근데 이때 선생님이 어, 방학이라서 좀 염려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겪었던 일은 학교를 배경으로 찍을 수가 없겠죠. 방학이기 때문에. 또 그리고 친구들도 많이 만날 수가 없어서 촬영을 진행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울방학 때 만약에 촬영을 하고 싶다면 인물을 최대한 적게 쓰고 그 다음에 장소를 집이나 공원 같은 곳으로 설정해서 촬영을 진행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화면을 잠깐 멈추고 여러분들이 지난번에 썼던 수필을 선생님이 방금 보여줬던 시나리오의 형태로 바꿔서 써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네, 여러분 다 썼나요? 네, 조금 바꾸려고 하니까 어때요? 잘 써지는 친구도 있고 좀 어려운 친구들도 있죠. 오늘 한 번에 다 쓰기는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 내내 하루에 십오 분 정도씩만 투자해서 조금씩 장면을 바꿔보면 어느새 완성된 시나리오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네, 만약에 나는 시나리오로 바꾸는 게 너무 어렵다 하는 친구들이 있으면요, 포기하지 말고요. 챗지피티나 제미나이를 활용해서 한번 고쳐달라고, 내가 쓴 수필이 이건데 시나리오 형태로 바꿔줄 수 있어? 라고 요청을 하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이 오늘 포기하지 않고 써야 우리 다음 시간에 영화를 직접 찍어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완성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수필을 시나리오로 각색하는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우리가 같은 경험, 같은 생각이더라도 어, 장르에 따라서, 우리 시나리오냐 또 수필이냐에 따라서 다른 형태로 표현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배웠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이 시나리오를 완성하고 한번 쓰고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열어보면서 아, 더 좀 더 자세히 표현될 수 있는 부분은 없나? 좀 내가 다르게 더 재미있게 표현할 수 있는 건 없나? 계속 읽어보면서 고쳐봤으면 좋겠고요. 또 그게 다 된 친구들은 대본을 계속 열어서 연기 연습도 미리 해보면 다음 시간에 촬영을 배우고 또 직접 촬영할 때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선생님이 촬영 때 필요한 여러 기술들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기대하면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씬 넘버 일, 교실 점심시간. 서빈과 민서가 장난을 치고 있다. 민서가 잠시 한눈을 파는 사이 서빈은 민서의 필통을 숨긴다. 잠시 후 민서가 돌아와 서빈에게 물어본다. 내 필통 못 봤어? 모르겠는데? 장난치지 말고 빨리 내놔. 서빈은 메롱을 하고 달려간다. 표정이 굳어가는 민서. 그만해, 진짜 재미없어. 가버리는 민서. 아, 장난이잖아. 왜 이렇게 예민해? 너 진짜 너무해. 서빈의 속마음. 아, 이러려던 건 아니었는데. 네, 여러분, 우리 추가 과제에 대한 안내를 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선생님이 나눠줬던 학습지에 보면 사 번 문항 뒤에 오 번. 네, 콘티를 작성하는 게 있죠. 사 번에 쓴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콘티를 작성해 봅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콘티란 뭐냐면 여러분들이 영화를, 영화는 우리가 상영하는 게 목적이죠. 어떤 스크린이나 혹은 티비 같은 화면에 나오는 게 목적인데, 우리가 미리 영화를 찍기 전에 아, 화면에 이 장면이 나왔으면 좋겠다를 상상해서 그려보는 거예요. 콘티를 만들어두면 어떤 점이 좋냐면 어, 여러분들이 촬영을 할 때, 아, 이 장면 어떻게 찍어야 되지? 고민하는 시간이 줄어들어요. 왜냐면 그걸 미리 그림으로 그려놨기 때문에 이 콘티를 보면서 바로바로 찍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나리오를 쓴 후에 어, 나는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하고 좀 시간이 남는데 준비해볼까? 하는 친구들은 이 콘티를 작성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예시를 볼게요. 씬 넘버 원, 우리 씬 넘버 원에 들어갈 첫 번째 컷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옆에 비디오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는 그림을 그려주면 됩니다. 화면에 이런 형태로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걸 상상해서 그리면 되는데요. 자, 선생님 그림 되게 잘 그리죠? 자, 제가 직접 그린 게 아니고요. 선생님은 그림을 못 그려서 제미나이의 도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직접 그릴 수 있는 친구들은 직접 그리고 좀 어렵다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선생님처럼 생성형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서 그려도 되겠습니다. 옆에 context에는 이 컷이 어떤 장면인지 설명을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그 옆에 텍스트에는요, 대사가 있으면 대사를 써주고 없으면 비워두면 됩니다. 타임에는 이 컷이 몇 초 정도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걸 넣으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아직 그게 몇 초 정도 나올지 감이 안 잡히죠? 그럴 경우에는 비워두면 됩니다. 자, 이렇게 콘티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여러분이 시나리오를 다 쓴 후에 좀 나는 여력이 되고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한다 하는 친구들은 이 콘티를 꼭 작성해주면 나중에 영화를 찍을 때 이 콘티를 보면서 바로바로 찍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미리 한번 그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숙제 잘 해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